실생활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심리학 개념. 심리학은 단순히 학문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매우 유용하게 활용됩니다. 대인관계, 의사결정, 감정조절, 동기부여 등 다양한 상황에서 심리학적 개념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실생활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는 심리학 개념들을 구체적인 예시와 함께 자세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 자기충족적 예언. 개념 설명. 자기충족적 예언이란 어떤 믿음이나 기대가 실제 행동을 유도하여 결국 그 기대가 현실이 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예시. 학습과 교육. 교사가 학생에게 넌 수학을 잘할 거야 라고 지속적으로 말하면 학생은 자신이 수학을 잘할 것이라고 믿고 더 열심히 공부하여 실제로 성적이 향상됩니다. 직장 내 평가. 상사가 직원에게 넌 능력이 뛰어나라고 평가하면 직원은 더 높은 자신감을 가지고 업무에 임하여 실제로 더 좋은 성과를 내게 됩니다. 이. 고정관념 위협. 개념 설명. 사람이 특정 집단에 대한 고정관념을 의식할 때 실제로 그 고정관념에 부합하는 방식으로 행동하는 경향을 의미합니다. 예시. 여성에게 여성은 수학을 못한다는 말을 들려주면 실제 시험 성적이 낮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노인은 기억력이 나쁘다는 말을 듣고 난 후 노인들이 기억 테스트에서 실제로 평소보다 낮은 점수를 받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삼. 확증 편향. 개념 설명. 사람들은 자신이 이미 믿고 있는 정보만 선택적으로 받아들이고 자신의 믿음을 반박하는 정보는 무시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시. 정치 성향이 강한 사람들은 자신과 같은 의견을 가진 뉴스만 찾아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건강 관련 정보에서도 특정 다이어트 방법이 효과적이라고 믿으면 그 방법이 효과가 없다는 증거를 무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 손실 회피. 개념 설명. 사람들은 같은 크기의 이득보다 손실을 더 크게 느끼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시. 지금 가입하면 십 퍼센트 할인 보다 지금 가입 안 하면 십 퍼센트 할인 기회를 놓칩니다 라는 문구가 더 효과적입니다. 도박을 할 때 십만 원을 잃으면 십만 원을 얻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고통을 느낍니다. 오. 자이가르닉 효과. 개념 설명. 완료되지 않은 일이나 미완성된 과업이 더 기억에 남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예시. 시험 전날 공부하다가 중간에 멈춘 내용이 시험 문제로 나오면 더 기억에 잘 남습니다. 티비 드라마가 중요한 순간에서 끝나면 다음 회가 궁금해서 꼭 보게 됩니다. 육. 피그말리온 효과. 개념 설명. 타인의 기대가 높을수록 사람들은 실제로 더 좋은 성과를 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시. 직장에서 상사가 넌 정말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을 준비가 됐다고 하면 직원의 성과가 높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넌 꼭 해낼 거야 라고 격려하면 자녀는 더 노력하여 좋은 결과를 냅니다. 칠. 몰입 효과. 개념 설명. 이미 투자한 비용, 돈, 시간, 노력이 아까워서 비합리적인 선택을 계속하는 경향입니다. 예시. 재미없는 영화를 돈을 내고 봤으니 끝까지 보는 경우. 맛없는 음식을 주문했지만 돈이 아까워서 억지로 먹는 경우. 팔. 프레이밍 효과. 개념 설명. 같은 정보라도 표현 방식에 따라 사람들의 판단이 달라지는 현상입니다. 예시. 이 약을 먹으면 구십 퍼센트가 완치됩니다. 비에스 이 약을 먹어도 십 퍼센트는 완치되지 않습니다.
이 제품은 구십오 퍼센트 고객이 만족. 비에스 이 제품은 오 퍼센트 고객이 불만족. 구. 행동경제학의 닷 내림 효과. 개념 설명. 사람들은 처음 제시된 숫자나 정보의 영향을 받아 이후의 결정을 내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시. 할인 행사에서 원래 가격을 이십만 원으로 제시하고 할인 가격을 구만 구천 원으로 하면 더 싸 보입니다. 면접에서 첫인상이 좋으면 이후 질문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십. 후광 효과. 개념 설명. 어떤 사람이나 사물의 특정한 긍정적 특징이 전체적인 평가에 영향을 미치는 현상입니다. 예시. 외모가 뛰어난 사람이 더 똑똑하거나 성격이 좋을 것이라고 추측하는 경우, 유명 브랜드 제품이 실제로 품질이 좋다고 무조건 믿는 경우. 십일. 스포트라이트 효과. 개념 설명. 사람들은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더 크게 주목받고 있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시. 옷에 작은 얼룩이 묻었을 때 사람들이 다 알 것 같지만 실제로는 거의 신경 쓰지 않음. 발표할 때 실수를 하면 모두가 그것을 기억할 것 같지만 사실 대부분 잊어버림. 이처럼 심리학 개념은 우리의 일상생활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이를 잘 이해하고 활용하면 인간관계, 의사결정, 자기계발 등 여러 측면에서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개념들을 알고 있으면 보다 현명하게 행동하고 더 효과적으로 타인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설득의 심리학에서 배우는 실생활 적용법. 로버트 치알디니의 설득의 심리학은 사람들이 어떻게 설득당하는지를 연구한 책으로 우리의 일상 속에서 매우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는 원칙들을 소개합니다. 일. 상호성의 원칙. 내가 받았으니 나도 줘야 한다. 사람은 선물을 받거나 호의를 받으면 보답해야 한다는 압박을 느낍니다. 이는 인간 사회에서 협력을 유도하는 중요한 심리적 메커니즘입니다. 실생활 적용 사례. 식당에서 팁 증가. 웨이터가 손님에게 작은 사탕을 서비스로 제공하면 팁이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무료 샘플 전략. 마트에서 무료 시식을 제공하면 사람들은 제품을 구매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호의 먼저 베풀기. 친구에게 먼저 도움을 주면 나중에 필요할 때 더 쉽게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일관성의 원칙. 한번 약속했으면 지켜야 한다. 사람들은 자신의 말이나 행동과 일관된 모습을 보이고 싶어 합니다. 한번 결정한 사항에 대해서는 번복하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생활 적용 사례. 작은 약속부터 시작하기. 자선단체가 먼저 환경보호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나요? 라고 물어본 후 기부를 요청하면 기부율이 높아집니다. 에스엔에스 활용. 다이어트를 하기로 결심한 후 에스엔에스에 목표를 선언하면 목표를 달성하려는 의지가 강해집니다. 예약 취소율 낮추기. 병원에서 예약을 취소하실 경우 전화 부탁드립니다. 라고 안내하는 것보다 전화로 직접 취소하겠다고 말씀해 주시겠어요? 라고 요청하면 실제 취소율이 감소합니다.
삼. 사회적 증거의 원칙. 다른 사람들이 하면 나도 따라한다. 사람들은 다수가 하는 행동이 올바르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불확실한 상황에서 더욱 강하게 작용합니다. 실생활 적용 사례. 식당 인기 메뉴 표시. 가장 많이 팔린 메뉴라고 표시하면 해당 메뉴의 주문이 증가합니다. 리뷰와 평점 활용. 온라인 쇼핑에서 리뷰가 많은 제품일수록 더 신뢰를 얻고 판매량이 증가합니다. 유명인의 사용 사례. 인플루언서가 특정 제품을 추천하면 대중의 구매율이 상승합니다. 사. 호감의 원칙. 호감이 가는 사람의 말은 더 신뢰하게 된다. 사람들은 자신과 비슷한 사람, 매력적인 사람, 친절한 사람의 말을 더 잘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생활 적용 사례. 칭찬 활용. 상대방에게 진심 어린 칭찬을 하면 신뢰를 얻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유사성 강조. 비즈니스 미팅에서 공통된 관심사를 이야기하면 관계가 더 빨리 형성됩니다. 외모와 옷차림. 깔끔하고 단정한 복장을 하면 면접이나 사회적 상황에서 더 긍정적인 반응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 권위의 원칙. 전문가의 말은 믿을 만하다. 사람들은 권위 있는 사람이나 전문가의 의견을 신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생활 적용 사례. 의사, 교수 등의 권위 활용. 건강 관련 광고에서 의사가 추천하는 제품이라고 강조하면 신뢰도가 높아집니다. 유니폼과 직함. 경찰복을 입고 있는 사람의 지시에 사람들이 더 쉽게 따릅니다. 인증 마크 활용. 제품에 공식 인증 표시가 있으면 소비자의 신뢰도가 상승합니다. 육. 희소성의 원칙. 한정된 것은 더 가치 있다. 사람들은 쉽게 얻을 수 없는 것을 더 소중하게 여기고 기회가 제한될수록 더 강한 욕구를 느낍니다. 실생활 적용 사례. 한정 판매 상품. 오늘까지만 할인. 같은 문구가 들어가면 구매 욕구가 증가합니다. 매진 임박 알림. 온라인 쇼핑몰에서 남은 수량 세 개 라고 표시하면 구매율이 올라갑니다. 브이아이피 멤버십. 특정 고객에게만 제공되는 혜택이 있으면 사람들은 더 열심히 참여하려 합니다. 칠. 단순 노출 효과. 자주 보면 더 친숙하게 느껴진다. 사람들은 자주 접하는 것에 대해 더 호감을 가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생활 적용 사례. 브랜드 광고. 같은 브랜드 광고를 여러 번 보면 더 친숙하게 느껴지고 신뢰도가 올라갑니다. 첫인상의 중요성. 얼굴을 자주 마주치는 직장 동료와 더 쉽게 친해질 수 있습니다. 음악과 트렌드. 반복적으로 듣다 보면 처음에는 별로였던 노래도 점점 좋아질 수 있습니다. 결론. 설득의 심리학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위에서 설명한 원칙들은 우리의 일상과 비즈니스에서 매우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원칙들을 윤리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상호성의 원칙을 이용해 사람들에게 부담을 주는 것이 아니라 진정성 있는 호의를 베풀어야 합니다. 희소성의 원칙을 활용할 때도 거짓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가치 있는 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 이러한 원칙들을 올바르게 활용하면 더 효과적으로 설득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더 좋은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